사장님, 저 궁금한 게 있습니다.
미리 들어서 알고 있습니다. <laughs>
아, 모르는 척 좀 해주세요. 아, 정말 사장님, 그동안 일단 고생 많으셨고요.
이거 끝나요? <laughs>
제가 궁금한 거는 사장님이 도움이 되는 말을 굉장히 많이 해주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사장님의 20대 그리고 창업, 다시 돌아가셔도 창업하실 거예요?
전 무조건 하죠.
진짜요? 창업을 하신 나이가 혹시?
제가 26, 대학교 4학년 때 했어요. 그래서 대학교 4학년 때 창업을 한다는 게 흔한 케이스는 아니거든요. 근데 원래는 고민 엄청 많았어요. 대학교 4학년인데 다들 이력서 준비하고 취업 준비하잖아요. 교수님들도 다 취업하는 것만 바라보고 있고, 저는 산업경영공학과였습니다. 이과 문과 합쳐진 것 같기도 한데 이것도 어쨌든 뭐 경영의 한 부분, 어떻게 보면 저희도 지금 제조업을 하는 거잖아요. 로스팅 원두.
산업경영이면 딱 저희 지금 하고 있는 그거네요. 아, 그럼 보통 같은 과 다니셨던 분들은 진로를 이제 어떤 식으로 가셨어요?
제가 아싸여서 모르겠어요.
화장실에서 혹시 밥 드시고 막 그러셨어요? 그러면 왜 창업을 한다고 생각하신 거예요?
맞아요. 대학교 4학년 때 그 기로였는데 취업을 할까 아니면은 카페를 오픈할까, 다들 취업 준비를 열심히 하고 저도 원래는 취업 준비를 많이 했었어요. 학점 관리는 안 했는데 학점은 2점대이긴 했지만 다 DDDD, F, F, G, DDD 이랬는데 원래는 커피 회사에 들어가고 싶었어요.
취업 준비를 하셨어요? 뭐 로스터리나 카페가 아니라?
그냥 단순한 바리스타 말고 그런 거 있잖아요. 근사하게 스타벅스 마케팅팀. 진짜 로망이었어요.
아, 저도 꿈꿨었던.
그래서 어디 프랜차이즈를 들어가서 기획을 한다던가 이런 게 목표라서 이력서도 엄청 열심히 준비하고 했었는데, 물론 대학 생활 동안 계속 이 분야만 했거든요. 저는 커피랑 카페 쪽만. 근데 대학교 4학년 때 기회가 왔어요.
구체적으로 어떤 기회?
카페를 오픈해 볼까? 근데 그 기회라는 게 어떻게 보면 저는 좀 남들보다는 그래도 준비가 좀 되어 있었고, 솔직히 말해서 뭐 20대 대학교 4학년이 무슨 돈이 있겠다고 그거를 창업을 하겠어요?
그쵸. 그게 가장 막연하게 카페를 창업하고 싶다, 해보고 싶다, 더 젊은 나이일 때 이렇게 생각을 해도 20대는 돈이 없는.
저는 제 유튜브에서도 그냥 솔직하게 다 얘기를 해드리는데 20대 돈 없어요. 말도 안 돼요. 카페 하나 작은 거 10평짜리 오픈할래도 몇 천 단위, 기본 5천에서 1억 사이로 들어가는데 그 돈이 있는 게 말이 잘 안 돼요. 대출 어렵고 대학생이라는 신분인데 대학교 다니면서 뭐 알바하고 돈 모아봤자 얼마나 모아보겠어요. 저는 당연히 부모님의 도움을 받았어요. 그런데 이제 제가 남들과는 조금 달랐던 부분이라고 한다면 대학 생활 동안 계속 이 분야 했고 이력이 이 분야에서만큼은 되게 많았었고요. 이제 취업 상담 이런 거 대학교 4학년 때 하잖아요. 그런 거 할 때도 이제 상담자분이 제 이력서를 쭉 보시면은 학점이 낮아도 이 정도면은 중견기업이랑 대기업 들어갈 만한 이력이 되겠네요 라고 할 정도긴 했거든요.
일관적인 활동 이력들이 있으니까 그걸 살려서 경험적으로 이제 학점보다는 난 이런 경험이고 이런 관심도가 있었다라는 걸 확실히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상태였던 거죠.
그쵸. 이력도 많았고 일했던 경험도 많고 카페 창업 공모전이라든지 이런 활동도 엄청 많았어요. 나는 이쪽 분야에서만큼은 나보다 경험치가 많은 대학생은 없을걸? 뭐 이런 자신감도 어느 정도 있었고, 그런 이력들 플러스 제가 사업계획서를 아예 다 썼어요. 그 다음에 아빠한테 갑니다.
아, 교수님이 아니라 아빠한테 가시.
교수님한테도 갔었어요. 이제 엄마 아빠한테 가서 제가 이 사업계획서를 좀 발표를 했어요. 그래서 매출이 어느 정도 이렇게 나올 것 같고 예상 매출에다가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상권 분석 이런 거 싹 다 하고, 그래서 앞으로의 내 사업 구도가 이렇게 이루어질 것 같고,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, 그래서 얼마를 주시면 이 정도의 금액을 저한테 믿고 주시면 제가 다달이 이렇게 이렇게 갚아나가겠다 라는 이런 상세한 사업계획서를 엄마 아빠한테 좀 보여줬어요.
투자 프레젠테이션 같은 거를 이제 부모님한테.
그렇게 시작을 했는데 당연히 어렵긴 어려웠어요. 대학생이 아무리 뭐 그 처음에 창업을 해봤자 어떻게 그거를 성공시키는 게 어렵잖아요. 그래서 어찌저찌 하고서 지금까지 꾸준히 이어왔고, 아직도 아버지에 대한 대출과 은행 대출과 이자와 <laughs>
그때 빌린 돈은 아직 그럼 못 갚으신 거예요? 상환이 아직.
그때 빌린 돈은 거의 다 상환이 이루어졌고, 그리고 저랑 같이 초창기 때부터 같이 하던 저희 로스터 있어요.
아, 네.
그 친구랑도 3년이 넘게 이걸 같이 하고 있는데 그 친구 부모님한테도 지원을 받았었어요. 그래서 이제 그 금액들 같은 경우도 전부 다 청산을 했고요. 근데 지금쯤 저도 이제 거래처를 돌아다니면서 많은 사장님들을 만나잖아요. 그런데 20대 사장님들 되게 많아요.
맞아. 저도 꽤 많이 본 것 같아요.
제 나이가 아직 뭐 많은 게 아니라서 그런 사장님들을 더 보게 되는 걸 수도 있는데, 그분들의 모든 공통점은 일단 부모님의 지원 없이 시작하신 분은 솔직히 말해서 좀 드뭅니다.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긴 했어요. 제 견해일 수도 있고 좀 조심스러운 부분이기도 한데, 그런데 간혹가다 정말 자기 힘으로 시작하신 분들도 또 있어요. 그분들도 어쨌든 대출을 끼면서 시작할 수밖에 없었었고, 그리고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저처럼 대학교를 다니다 오픈한 게 아니고 다른 직장에서 일하면서 차근차근 좀 돈을 모으고, 아니면은 그걸 이용해가지고 어떠한 대출이라든지 레버리지를 끌어당긴다든지 그런 식으로 활용을 많이 하시고, 오히려 이거와 비슷한데 좀 반대 성향으로 30대, 40대 돼서 좀 크게 카페를 오픈하시는 분들도 꽤 있는데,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부모님한테서 뭐 건물을 받는다거나 그래서 어느 정도 나이가 차면서 그런 뭔가 가족적인 사업의 개념으로, 그래서 이게 20대 카페 창업을 어떻게 했어요?
아, 건물.
라고 질문을 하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그 가정 가정마다의 상황이 너무 다른 것 같아요. 그냥 지금 제가 말씀을 해드리는 거는 그냥 이거는 저의 케이스예요. 저는 20대 때 이렇게 창업을 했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앞전에 준비를 엄청 많이 하고 되게 계획적으로 접근을 했었다고 했잖아요. 근데 완전 처음이에요. 이거에 대해서 뭐 카페라든지 커피를 해본 적이 아예 없는 친구들이에요. 근데 부모님이 답답해서 아, 카페라도 좀 해 이러고서 준 케이스도 되게 많아요. 근데 롱런 하는 거는 잘 못 봤습니다.
혹시라도 또 다시 과거 그 창업 준비하는 그 기간으로 돌아간다고 하면 내가 빼먹은 게 이거였구나, 이걸 더 준비해야겠다 싶은 것도 혹시 돌아보니까 있으시던가요?
근데 그 생각은 솔직히 많이 하진 않아요. 저는 제가 처음에 갓 오픈할 때만 해도 제 시야가 진짜 좁았구나라는 거를 느끼고 있거든요. 예를 들어서 처음에 사업계획서 쓸 때만 해도 그래요. 저는 커피가 맛있으면 카페가 잘 될 줄 알았어요. 그런데 사업계획서를 쓰잖아요. 그러면은 상권 분석이라는 걸 하게 되고, 상권 분석이라는 걸 하게 되면은 어디 뭐 구청이라든지 이런 나라 제도에 의해서 내가 들어갈 이 반경 3km, 5km 이 안에 카페라는 업종으로 매출이 얼마나 일어나는지, 포스에서 결제 건수가 얼마나 일어나는지 이런 거 정보가 다 나오거든요.
그런 게 다 나와요?
이런 거 다 나와요. 사업계획서 쓸 때 이런 거를 다 하는 거예요. 그러면 어느 정도 내가 들어갈 상권에 평균적으로 하루에 결제가 될 건수, 그리고 매출이 하루에 얼마나 나올지, 아 그러면 월 매출 이 정도 나오겠고 하루에 커피가 이 정도 팔리겠구나, 그럼 커피를 내가 한 잔에 얼마를 설정하고 팔아야 이 매출을 달성할 수 있는 거지, 이런 게 다 나온단 말이에요, 계산적으로. 네. 근데 커피 팔아서 제 월급이 절대 안 나오는 거예요.
아무리 계산기를 두드려 봐도.
아무리 해도 안 돼. 이거는 아메리카노를 거의 12,000원, 15,000원에 팔아야 되는 수준인 거예요. 사업계획서를 쓰면서 느꼈던 거는 아, 이거 말도 안 되는 사업이구나. 커피를 팔아서 내가 내 월급을 가져간다는 게. 그러니까 결국에는 커피는 잠깐 순위가 좀 밀리고 디저트를 좀 만들어서 팔아볼까? 아, 어쨌든 카페라는 오프라인만 해서는 내가 내 소득을 충분히 가져갈 수 없겠다. 이런 게 어차피 계획서를 쓰면서 다 나와요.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카페를 오픈할 때 막 신맛 나는 커피 이런 거 전혀 안 한 거고요. 그냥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커피에 초점을 맞췄고 바로 유튜브 시작하고요. 근데 그렇게 시작을 했어도 고칠 거 너무 많았어요. 이런 시야로 달려가다가 창업을 하는 순간 갑자기 시야가 이렇게 돼버렸어요.
너무 넘어졌는데요?
그래서 그때 20대라는 나이에 뭔가 운영적인 거, 더군다나 세금적인 문제, 업무 근로에 대한 개념이라든지 뭐 플러스 회계적인 거 다 해야 될 것들이었어요. 제가 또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솔직히 이거 완벽히 다 준비하고 시작하는 거 그런 사람 없을 거예요.
다 공부하고 이제 준비됐어 하고 이제 오픈하시는 분들은 없다.
지금 여기 오멜라스 같은 경우도 매출이 거의 억대 가까이 막 돈이 오가면서 그러면서 생기는 세금적인 문제라든지 회계 자금이라는 거 요즘 계속 공부하고 있거든요. 이런 문제들을 계속 헤쳐나가는 거지, 아 창업하기 전에 이거를 좀 더 해볼 걸이라는 후회보다도 눈앞에 계속 문제가 와요.
<laughs> 이거를 계속 클리어 시켜 나가는 거? 오히려 그런 건 있어요. 커피 좀 적게 공부할 거예요.
아, 괜히 막 시야만 넓어져가지고 욕심만 높아지고.
만약에 제 케이스, 카페를 해가지고 좀 수익을 얻겠다, 사업을 하겠다라고 하는 사람이라면은 커피 공부는 좀 적당히 그냥 내가 내 커피 다룰 정도.
네.
근데 이제 그 이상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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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히려 진전이 안 되더라고요. 내가 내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조금 놔야 될 부분도 있는데 커피 맛을 어떻게 무조건 최상으로 매일같이 달려요. 근데 그걸 어느 정도 좀 내려놓는 게 필요한데, 그걸 내려놓고 내가 아까 말했던 마케팅이라든지 뭔가 회계적인 거라든지 이런 걸 하면은 분명 커피라는 애는 조금 후순위로 밀릴 수가 있거든요. 너무 딥하게 공부를 하니까 그게 어렵다라고 보이더라고요.
커피를 좋아해서 카페를 시작하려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청천벽력 같은 이야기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아니, 오히려 제가 직원분들한테 그 얘기를 하잖아요. 아침에 추출 세팅 30분이고 1시간이고 잡고 있지 말고 그냥 딱 가이드대로만 맞추고 매장에 먼지 하나라도 더 닦는 게 손님들한테 맛있는 커피를 준다.
아, 맞아요. 뭔가 난관이 많으셨을 것 같긴 하지만 어려움도 많고 배울 것도 많으셨겠지만 제일 크게 와닿는 창업 후의 난관 같은 게 있었을까요?
물론 저는 처음에 부모님의 도움으로 시작하는 거는 그래도 뭐 남들보다는 쉽게 시작을 하기는 했어요. 근데 그 뒤에 오는 이제 자금의 한계들은 이게 진짜 숨이 턱턱 막히거든요. 처음에 갓 카페를 오픈했을 때 수익이 아예 안 나와요. 이게 수익이 나온다고 막 300만 원 나온다, 500만 원 나온다 이러시는 분들이 있거든요.
네.
제가 장담하는데 감가상각비랑 세금 이런 거 진짜 전혀 제하지 않고 막 300이 남네, 500이 남네 이런 말들을 하거든요. 근데 정말 회계적으로 정확히 이거를 해보면은 남는 거는 정말 없습니다. 자동차를 사도 마찬가지고 어쨌든 기계라는 거는 사고서부터 새 거에서 수명이 계속해서 깎이기 시작합니다. 뭐 부동산, 땅이라는 거는 올라갈 수는 있어도 기계나 장비들이라는 거는 감가상각이라는 걸 맡게 되잖아요.
맞아요.
그래서 그런 비용 플러스 뭐 카페를 장사를 한다면 10%의 부가세적인 측면, 그리고 세금, 이 자금의 문턱에서 숨이 막혀요. 그래서 저도 아직까지도 기억하지만 처음에 오픈했을 때 하루에 10시간, 12시간 매일같이 장사를 해도 내 손에 남는 게 막 50만 원 이러는 거예요.
그래서 이제 뭔가 다시 취업할까 싶은
진짜 했어요. 진짜 수십 번 했어요. 그냥 그래, 내가 이제까지 뭐 아빠한테 받은 돈 그냥 빚졌다고 치고 앞으로 열심히 취업해가지고, 그러니까 그 생각이 드는 거죠. 장사를 시작하니까 전쟁터 같은 거예요.
뭐 공간이 전쟁터인가요? 아니면 다른 사람들과 전쟁을 하고 계신 건가요?
나와의 전쟁도 있고 <laughs> 밖에서의 전쟁도 있고.
나와의 전쟁.
그런 말 하잖아요. 뭐 미생이라는 드라마에서도 회사 나가면은 전쟁터더라. 그러니까 그 전쟁터 느낌을 그 20대 중반이라는 나이에 좀 빨리 깨우쳤던 것 같아요. 다시금 생각해보면 또 그거죠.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. 어쨌든 이게 수익이 안 되네. 그러면은 내가 그래도 직장인 월급만큼은 벌고 싶은데 그러면은 목표 매출이 얼마지? 목표 매출이 이만큼이면은 한 달에 이 정도 매출 내려면 하루에 내가 얼마 매출을 내야 되지? 그러면 하루에 얼마 매출을 해야겠다라고 나왔잖아요. 그러면 커피 몇 잔 팔아야 될지 계산이 되잖아요. 근데 이 커피 판매 잔수가 그 당시에 제가 계산을 했을 때 하루에 120잔을 팔아야 되는 거예요.
120잔이요?
제가 그 동네에서 하루에 많이 팔아봤자 근데 20잔, 30잔이란 말이에요.
잔.
이거는 말도 안 되는 수치잖아요. 그러면은 이 공간을 메꾸기 위해서는 디저트를 팔아야 되겠다. 근데 디저트를 받아서 팔았더니 갭이 메꿔지지가 않네. 직접 만드니까 완전 잘 메꿔지네. 그러면 아메리카노를 50잔 판매하는 대신에 디저트를 한 20, 30개 판매하면은 목표 수치에 도달할 수 있겠구나. 이런 식으로 그냥 차근차근 문제를 해결해 나갔던 것 같아요. 근데 그 느낌인 거죠.
그게 뭔가요?
만약에 내가 이걸 그만두고 다른 회사를 들어가 내 능력을 인정받아서 월에 한 300, 400, 500을 받을 수 있어.
네.
그러면 이런 전쟁 같은 생활을 안 할 수 있는 거 아닌가? 그래, 남이 주는 일을 하는 게 정말 내 삶에 좀 더 유익하지 않을까? 행복하지 않을까? 그런 생각들 많이 했었죠. 그런데 이게 좀 또라이 같은 기질일 수도 있는데 이런 생각을 하다가도 만약에 제가 아까 말했던 그런 목표치에 딱 도달을 하잖아요.
네. 네.
몰라요. 이게 막 폭발해요. 기분이 너무 좋아요.
아.
뭐 사업의 재미라면은 재미일 수도 있는데 내가 그렇게 그렇게 힘들다가 단계를 딱 뛰어넘어 갔을 때 이거는 살면서 그 무엇보다도 그냥 폭발하는 느낌이에요.
이렇게 20대 초에 시작한 창업 이야기를 좀 해봤는데, 그때 나와 같은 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, 그러니까 20대 창업을 하시는 분들, 창업 계획이 있으신 분들이 어떤 말을 해주고 싶으신가요?
물론 이건 저입니다. 저의 상황이었고 저 개인의 생각인데, 그래서 그냥 아, 이 사람은 이렇게 생각하는구나 정도로 받아주시기만 하면은
밑밥을. <laughs>
이걸로 욕을 너무 많이 먹으니까 <laughs> 20대 저와 같은 고민을 하셔가지고 카페에 오셔서 얘기도 하시고 상담을 하시는 분들도 꽤 있거든요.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사람마다 너무 환경이 달라요. 그리고 사람마다 이 사람이 좀 사업가 기질인 건지 아니면 뭐 기업가 기질인 건지 아니면은 다른 데서 오히려 정해진 일을 하는데 좀 더 좋은 사람인지는 일단 해봐야 알아요. 20대라는 나이에 창업을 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히 되면은 당연히 시도해보는 거는 저는 좋다고 보고요. 만약에 조금 힘들어요. 그래서 뭐 돈을 조금 더 모으고 창업을 해야 되겠다 이런 결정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테고, 근데 어쨌든 이 시작이라는 거를 하게 되면은 그 돈 그래요, 날릴 수 있어요. 몇 천만 원 내 인생에서 조금 날릴 수도 있어요. 그런데 그게 먼 훗날 내가 40대, 50대, 60대가 돼서 그 돈을 보면은 오히려 아 그래 20대 때 그 돈이라면은 괜찮았을 돈인데 라고 느껴질 수도 있거든요. 그리고 만약에 그 금액을 소비를 해가지고 아 나라는 사람은 운영적인 측면에서는 딱히 소질이 없는가 보구나, 그러면 나는 어떤 일을 하지 앞으로? 내가 나이가 더 들어서 어떤 커리어를 쌓아야 되지? 이런 거를 판단할 수 있는 기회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만약에 제가 뭐 20대 때 그렇게 오픈을 해가지고 제가 만약에 소질이 없는 사람이었다는 거를 제 스스로 알았다면은 저는 이 사업이라는 거에서 살짝 방향을 틀어가지고 바로 다른 거를 봤을 것 같아요. 그 충분한 값어치에 해당하는 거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처음에 시작할 땐 작게, 이거 중요한 것 같아요. 처음부터 maximalist 막 이거를 완벽 땅 하고 시작하는 거는 너무 큰 리스크예요. 저도 부모님한테 왕창 빌렸던 것도 아니고 인테리어도 정말 좀 저렴하게 했었고요. 이 모든 경험치라든지 나 자체를 판단하는 시간은 20대라는 나이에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. 해볼 수 있다면 무조건 해보는 거를 좀 더 추천을 드립니다.
저 사장님 한 번만 뭐 다른 거 앞으로 30대 사장님에게 하고 싶은 말.
이제 4년 동안 이거를 하면서 제가 어떤 사람인지 많이 좀 봤거든요. 이런 면도 있구나, 이런 생각도 갖고 있구나, 이런 상황에선 이렇게 대처를 하는구나, 와, 이 자식 할 수 있네, 한다면 할 수 있네, 네. 이런 거를 많이 봤단 말이에요. 아, 나라는 사람은 이거를 할 때 행복하구나. 저는 뭐 제 카페에서 커피 내리고 이렇게 판매하는 것도 되게 소소하게 행복을 하고, 돈적인 재물적인 이런 것보다도 더 그런적인 가치적인 측면에서 더 행복을 느끼는 사람이구나. 이런 거 할 때는 좀 싫어하네, 내 몸이 스트레스를 받네, 이런 거를 저는 4년 동안 20대 동안 파악이 거의 다 됐거든요. 그래서 저는 30대 때는 내가 행복한 삶을 이제 좀 끌고 가고 싶어요. 너무 욕심부려서 이거를 엄청나게 키우겠다 이런 것보다도 나는 이런 걸 할 때 행복한 사람이다. 그리고 나는 사람들한테 이런 게 필요한 인물이구나. 그대로 재밌고 행복하게 그냥 일을 해 나가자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존나 카리스마 있어.